안녕하세요, 다저씨입니다. 저는 지금 한국에 있습니다.
랄랄라.
2주 동안 있으면서 무엇을 해야 될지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물론 이 코로나가 빨리 없어져야 되겠지만 혹여나 입국하셔서 자가격리를 하셔야 되는 분들이 있다면 이 컨텐츠를 통해서 좋은 정보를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서 이 슬기로운 격리 생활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지금 공항에 와 있는데요. 사람이 진짜 없어요. 난 세상에 이렇게 공항에 사람이 없는 건 또 처음 보네.
여러분이 처음 가실 곳은 검역신고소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사람들이 많이 없죠? 여권을 가지고 본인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자가격리 어플리케이션을 까는 곳인데요. 친절한 설명을 해주시니 잘 따라 하시면 됩니다. 하루에 2번 체온을 재서 업데이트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하시는 방법을 배워두시는 것이 좋아요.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하신 후에는 본인 확인 절차가 있는데요. 지인이나 숙소 담당자와 통화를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격리 신고증을 작성하셔야 하는데요.
뭐 또 써요?
두 가지 종류의 서류를 작성하시게 됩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단계를 거쳐서 드디어 짐 찾는 곳에 가게 되었습니다. 고생들을 많이 하신다. 정말 열심히 노력하시는 게 보입니다. 대단하세요. 정말로.
짐을 찾으신 후에는 일반적인 절차에 따라 세관 신고를 하시고 출국장으로 나가게 되시는데요. 드디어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직 한 가지 절차가 더 남았는데요. 본인 확인 및 교통 안내입니다.
옆에서 교통 안내 받으세요. 네.
교통은 방역버스, 방역택시, 그리고 지인의 운송수단으로 분류되게 됩니다. 저는 방역택시를 예약하였는데요. 미리 예약하셔서 공항에서 만나셔야 합니다. 공항에서 저의 숙소인 이태원동까지 77,000원 정도가 나왔어요. 가격이 조금 부담되긴 하는데 버스를 타기에는 아직 코로나 때문에 부담스럽더라고요. 물도 주시던데요. 이번 한국행에 대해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 중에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한 것은 물론 자가격리 부분인데요. 어느 곳에 있는 것이 좋을까 리서치를 하다가 옥탑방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거기가 바로 이곳입니다.
옥탑방에 있으면 제일 좋은 게 우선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망설임 없이 바로 이곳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제가 어제 저녁 비행기로 입국을 했습니다. 저녁에 입국하신 분들은 보건소가 닫았기 때문에 그 다음날 보건소에 찾아가셔서 코로나 검사를 받게 되어 있더라고요.
물론 옥탑방이 있긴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나와서 걸으니까 또 기분이 좋네요. 아무튼 보건소에 가실 때는 도보 또는 자가를 이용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깝기 때문에 도보로 한 7, 8분 거리더라고요. 그래서 도보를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자, 앞을 보면 선별진료소에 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텐트가 쳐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서 2번으로 가라 했습니다. 저는.
코로나 검사 결과는 이틀 안에 문자로 통보를 해준다고 합니다. 저는 다행히 음성이 나왔고요. 다시 숙소로 돌아가는 길, 이제 2주간의 여정을 시작합니다.